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의 고성능 라인업이죠. 메르세데스 AMG CLA 45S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AMG 로고가 박혀있는 짙은 gunmetal 컬러와 블랙을 조합하고 있는 굉장히 멋스러운 스마트키 디자인을 갖고 있죠. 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메르세데스 AMG, 벤츠 내에서도 독보적인 고성능 라인업으로 따로 사업부서를 갖고 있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브랜드에서 내놓은 가장 작지만 정말 강력하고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는 차가 바로 이 CLA 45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는 약 10년 전에 이제 1세대 모델이 나왔을 때 제가 한번 경험을 해봤었는데 그때도 진짜 놀랐거든요. 2000cc 4기통 엔진으로 그 당시에도 300마력 후반대의 출력을 내고 있었고 정말 엄청나게 폭발적인 가속력과 또 멋스러운 디자인, 여러 가지 고성능 파츠들 덕분에 감탄을 하면서 아, 역시 AMG란 이런 거구나 라고 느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차의 두 번째 세대 모델을 약 10년 뒤에 이렇게 만나보게 됐습니다. 지금 시승을 좀 하면서 여러 가지 코스에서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차의 오늘은 외관 디자인과 또 실내외 구성, 공간 옵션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 지금 외관 보시면 블랙 바디 컬러를 갖고 있는데 정말 고성능 차다운 그런 포스를 보여주고 있죠. 일반 CLA와는 완전히 다른 body kit을 장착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프론트 범퍼에서부터 저 커다란 공기 흡입구와 함께 거칠게 쫙쫙 선을 그어낸 범퍼류의 디자인들을 보고 있으면 오, 저 차는 보통 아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영상으로 보기에도 진짜 멋스럽게 빛나고 있고 대부분은 다 그냥 블랙 파츠로 마감을 했지만 벤츠의 파나메리카 그릴만큼은 세로 패턴으로 반짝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multi-beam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야간 주행 시에도 정말 밝은 시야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벤츠의 엠블럼이 있긴 하지만 그 위쪽에도 또 하나의 엠블럼이 있는데 바로 AMG 전용 엠블럼이 붙어 있습니다. 아펠터바흐라고 되어 있는 AMG 본사의 소재지죠. 독일에 있는 이 지역명을 새겨 놓았고, 그리고 범퍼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이 아랫부분에 이런 공격적인 파츠들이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있는 게 너무나 멋스럽게 느껴져요. 다만 이제 여기가 막혀 있어요. 공기 흡입구로 쓰지는 않고 있고 중앙 부분에만 실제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냉각을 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의 길이는 4.7m예요. 그리고 전폭은 1.85m 정도 되고요. 휠베이스도 2.7m가 넘어갑니다. 근데 전고가 1.4m 정도밖에 안 돼요. 높이가 140cm 밖에 안 되거든요. 정말 낮게 깔려있는 세단인데, 그렇기 때문에 스포츠 세단 또는 쿠페형 세단의 면모를 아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프로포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차 길이가 전작에 비해서는 분명히 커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차 길이 자체가 엄청나게 큰 긴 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늘씬한 라인을 갖고 있다는 거, 이거는 이 낮은 전고와 함께 이 벤츠가 쿠페형 세단을 오랜 시간 만들어 오면서 쌓인 노하우들이 이 차에 집약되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멋스러운 루프 라인을 갖고 있지 않나요? 특히나 저 트렁크 lid 부분에서 끝단을 이렇게 치켜 올리는 트렁크 라인을 보고 있으면 와, 진짜 스포티하다라는 인상을 받게 되죠. 그리고 휠 타이어 세팅도 한번 볼게요. 타이어는 앞뒤 모두 스퀘어 사이즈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255, 35 R19 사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255 폭에다 19인치 휠을 조합을 했는데, 그 안쪽에는 지금 거대한 AMG 브레이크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죠. 이게 피스톤 개수가 6P 캘리퍼를 쓰고 있어요. 6P 캘리퍼를 사용한 AMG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타공 디스크로 마감을 해놨네요. 보기에도 스포티하지만 실제 제동 성능도 오랜 시간 계속 반복적인 제동을 하더라도 끄떡 없도록 잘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휠 사이즈도 더 큰 걸 넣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게 휠 사이즈가 여기서 더 커지면 이제 주행 성능을 오히려 저해하는 요인이 되거든요. 때문에 저는 19인치 정도가 아주 적절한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타이어는 미쉐린의 파일럿 스포츠 4S 세팅을 쓰고 있습니다. 파일럿 스포츠 4S는 고성능 스포츠 타이어 중에서는 거의 1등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성능을 내는 제품이기 때문에 역시나 AMG에 걸맞는 그런 타이어를 장착을 했네요. 후륜에도 역시 동일하게 타공 디스크를 사용을 했고요. 디스크 자체도 ventilated예요. 그래서 빠르게 열을 식혀낼 수 있도록 구성을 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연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고급유를 넣어줘야겠죠. 고급유 권장차가 맞고요. 이 차는 일반유를 넣으면 지금 옥탄가 최소치가 95니까 일반유를 넣으면 일단 안 되고, 그리고 제성능을 낼 수도 없을 겁니다. 노킹도 생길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급유를 넣고 타셔야 되고요. 공인연비는 복합 기준 9.2km를 보여주고 있네요. 리어 디자인도 보실까요? 형벌인 CLS와 비교했을 때에도 사실 멀리서 보면 거의 디자인이 유사하기 때문에 저거 CLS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CLS와 상당히 닮아있는 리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하단에는 역시나 45 AMG만의 멋을 잘 표현하고 있는 공격적인 디퓨저와 그리고 쿼드 팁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죠. 머플러가 저렇게 원형으로 네 발이 있으니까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근데 실제로는 이 실제 머플러 라인이 4개는 아니고요.
팁만 4개로 되어 있고 양쪽에 하나하나 라인은 2개로 되어 있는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만 이 머플러 팁과 함께 저 디퓨저의 디자인이 마치 F1 race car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전해줄 정도로 굉장히 스포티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이 머플러 팁에도 AMG라고 이렇게 새겨놓은 게 이런 작은 요소 하나하나가 어우러져서 진짜 고성능 차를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그런 종합적인 결과물이 되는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가 전작보다는 훨씬 넓어졌어요. 전작보다 차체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 훨씬 더 넓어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면 좌우를 깊게 파놨거든요. 덕분에 골프백을 하나 정도는 일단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대각선으로 노력하면 한 개 정도는 더 들어가지 않을까. 혹은 뭐 시트 폴딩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시트를 폴딩하고 골프백을 싣는다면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frameless door로 되어 있거든요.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한 이미지를 이 도어를 열 때에도 함께 가져갈 수가 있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렇게 넓을 수는 없죠. 이 차는 컴팩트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넓은 차는 아니에요. 직접 한번 탑승을 해서 느껴보면 지금 발 공간 자체는 이 앞좌석 시트 아래로 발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발 공간은 좀 여유가 있고, legroom도 시트를 좀 깊게 파놨기 때문에 이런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서 주먹 한 개 정도는 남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때문에 뭐 다리는 크게 불편함이 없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대신에 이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지금 루프를 아무리 좀 이렇게 안쪽을 파놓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성인 남성이 탔을 때에는 키가 큰 분들은 루프에 머리가 닿을 수 있어요. 그런 설계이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또는 여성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Armrest 구성되어 있고 컵 holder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금 rear air vent 준비되어 있고요. USB C타입 포트 하나 마련되어 있네요. 다만 열선 시트 같은 구성은 보이지 않아요. 이 차는 근데 패밀리카로 쓸만한 차는 아니죠. 그런 분들이 사시는 차는 아니고 대부분 세컨 카로 구입을 하시거나 또는 싱글족들이 많이 구입하시기 때문에 뭐 그런 용도에서 봤을 때는 크게 불편한 거 없고 잠깐 잠깐씩 지인들을 태운다거나 할 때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1열 공간 보시면 진짜 매력적이죠. 와, 이런 게 우리가 꿈꾸던 고성능 AMG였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려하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가득가득 담아냈습니다. 진짜 멋스럽게 펼쳐지고 있는 1열 공간 보고 계시는데, 지금 대시보드 조수석 쪽에 저렇게 AMG라고 로고를 새겨놓은 거 보실 수가 있죠. AMG 로고를 새겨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야간 주행 시는 저 아래에서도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위쪽에도 ambient light 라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진짜 multi ambient light를 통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함께 전해줍니다.
그리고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수준급의 오디오 음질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탑재됩니다. 열선 시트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알칸타라 소재를 쓰고 있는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버킷 시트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좀 강력하게 스포츠 주행을 하더라도 내 몸을 잘 지지해 줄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사양에 맞춰서 중앙에 있던 컨트롤러는 삭제하고 수납 공간으로 대체를 했고요. 대신 화면 터치를 더 적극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마련을 해놨습니다. 인포테인먼트 터치를 통해서 다양한 조작들을 할 수가 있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당연히 지원합니다. 그리고 10.25인치 두 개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주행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저 송풍구 안에서도 LED ambient light가 들어오더라고요. 그것도 야간 주행 시에 정말 예뻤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여기서 칭찬해주고 싶은 건 이 스티어링 휠입니다. 이 스티어링 휠 사실 부품가로 따지면 진짜 비싸거든요. 엄청나게 고가인데 바로 그 이유가 요 조작계에 있어요. 지금 보시면 주행 모드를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요걸 이렇게 돌리는 것만으로 주행 모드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줄 수 있고, 또 배기 옵션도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활성화를 시킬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이 기능이 별거 아닌데 뭔가 감성을 전해준다는 측면에서는 진짜 만족도가 높고요. F1 race car를 보시면 이 스티어링 휠 안에서 모든 조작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주행에 관련된 모드 변환이라던가 다양한 조작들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내가 F1 레이서처럼 달린다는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도록 좀 재미나게 구성을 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까지 넣어서 소비자들에게 더 만족도를 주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게 느껴지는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탑승석에 앉아있으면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낮게 깔리고 운전 시야도 넓게 펼쳐지는 편이기 때문에 큰 불편함은 없었고요. 지금 A 필러가 꽤나 누워있고 스포티한 그런 라인을 갖고 있는 차인데도 불구하고 운전 시야가 크게 불편함 없다는 거, 이것도 CLA 45에 칭찬할 만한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벤츠의 고성능 버전인 메르세데스 AMG CLA 45S를 한번 외관부터 실내까지 모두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편에서 이 차의 주행 감각을 담은 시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도 함께 소식 받아보세요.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